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분양이 거의 다 되고 잔여 세대가 남아가지고 이렇게 촬영하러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소사역, 소새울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GTX B 노선이 들어오는 소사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현재 이제 분양가들이 거의 이제 부천 쪽은 5억대가 넘어가고 있는데, 현재 이 현장 같은 경우는 4억 초반대, 네, 4억 초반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지금 분양가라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네, 먼저 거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바닥은 지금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방과 거실, 주방 모두 다 폴리싱 타일로 이루어져 있어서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네, 천장은 지금 이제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과 거실은 이제 분리형이 아니고 이제 합쳐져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천장에 보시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제가 지금 5층에 있는데 앞에 보시면은 앞 뒤쪽으로 이제 이렇게 앞쪽에 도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뚫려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3층도 동일한 호수가 남아 있는데, 3층도 또한 이제 앞에가 막히지 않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왼쪽 편에 보시면 밑에 쪽은 템파보드로 되어 있고 위쪽은 wainscoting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아트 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거실 사이즈는 지금 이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방은 보시면 상판은 이제 인조대리석 상판으로 되어 있는데, 원석 대리석 느낌의 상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벽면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모양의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픈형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네, 사각 싱크볼과 네, 백조목 호수 수전이 있고요. 이쪽에서 오픈형이라서 요리를 하시면서 네, 이제 TV 시청이라든지 가족과 대화를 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네, 기역자, 조금 어떻게 보면 약간의 디귿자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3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위쪽에 후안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하부장은 이제 연핑크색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네, 상부장은 흰 색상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 편에 밥솥 자리랑 이제 전자레인지 자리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이제 많이 활용을 해 놓은 모습이고, 주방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는 이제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동고가 이제 옵션으로 이렇게 지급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옵션이고요. 약간의 이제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바로 주방 옆 거실 뒤쪽으로 작은 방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이제 열자가 조금 안 되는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분양 가격 자체가 같은 평수 대비 다른 현장보다 최소 5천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네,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렇게 방 사이즈 나오고 있고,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는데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안방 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용도실 있고, 아까 제가 이제 거실이 이쪽 바라보는 쪽인데, 네, 거실 쪽에서 바라봐도 앞에가 전혀 막힘이 없는, 네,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에 실외기랑 네, 1등급 보일러, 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옆에 쪽에 이제 갤러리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열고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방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가면은 방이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서 이쪽에 약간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왼쪽 편에 이제 공용 욕실 보시겠습니다. 공용 욕실 보면은 네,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면과 바닥은 동일한 타일 모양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네, 이쪽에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물이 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보시면은 이쪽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옆에 이제 보조 수도꼭지가 있어서, 네, 보조 요걸로 이제 이쪽에 청소하기가 저쪽에서 샤워기로 청소하기가 좀 힘들 수 있는데 이렇게 보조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서 이제 오른쪽 전실 바로 앞쪽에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 네, 안방 보시면은 사이즈는 이제 한 11자 정도, 네, 양쪽이 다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서 보시면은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네, 실크 벽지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방 바닥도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바닥에서 마루를 써서 시공비를 좀 줄인다거나 그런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은 이제 보시면은 샤워하기는 조금 작을 수 있는데, 네, 그래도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긴 하고요. 이쪽에 주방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 네, 깔끔하게 이렇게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거실 쪽에 이렇게 작은 방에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고, 네, 이쪽 안방에 다용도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나가서 이제 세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 다음으로 조금 큰 방이고요. 네, 아까 첫 번째 방보다는 살짝 큰, 네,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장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붙박이 장이 이렇게 깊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최대한 활용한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가시면 이쪽에 네, 3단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네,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 안쪽이 보이지 않는 형태로 되어 있고, 네, 전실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네, 보시면은 전실이 굉장히 넓죠. 네, 왼쪽 편에 이제 거울이 달려있는 3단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3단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앞쪽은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네, 바닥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네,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네, 이쪽에다가 이제 시스템 행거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문을 설치를 해서 이쪽을 창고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제 오프닝에서 말씀드렸겠지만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네, 가격 분양 대비, 그리고 이쪽에 네, 이렇게 장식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할 수 있게끔 장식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부천에서 이제 그 분양가가 5억대 거의 4억 후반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네, 여기 현장이 지금 4억 초반대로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 굉장히 좋은 분양가라고 생각이 들고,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소사역하고 소새울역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서울 외곽순환도로 타고 나가시면은 시흥까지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5분, 시흥 IC까지 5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차는 지상 1층, 지하 1층으로 해서 100% 네, 가능한 자주식 주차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네, 여기 소사 본동 네, 신축 아파트 현장 리뷰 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03호였고요. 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문자, 그리고 이제 제목 옆에 V 표시 눌러 보시면 그 밑에 쪽에 카카오톡 연결할 수 있는 오픈 채팅까지 있기 때문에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네, 지금까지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